이재명 대통령 당선 삼 년 만에 정권 교체. 사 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개표가 백 퍼센트 완료된 결과 이재명 후보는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사십일 점 일오 퍼센트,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팔 점 삼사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다. 이 후보는 천칠백이십팔만 칠천오백십삼 표를 얻으며 김문수 후보 천사백삼십구만 오천육백삼십구 표를 팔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 이백팔십구만 천팔백칠십사 표 차로 앞섰다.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은 오전 여섯 시 이십일 분 이십일 대 대통령 당선인은 이재명이라고 선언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 국민 자신이라는 것을 투표로서 증명해줘 고맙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는 여러분이 제게 기대하고 맡긴 그 사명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한치의 어긋남 없이 반드시 확실히 이행하겠다라고 밝혔다. 이재명 대통령은 특히 이번 대선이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점을 언급하며 비상계엄으로부터 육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서야 비로소 그들을 파면하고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 자신임을 여러분이 투표로 증명해 주셨다. 고맙다라고 강조했다. 그는 자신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사명을 밝혔다. 그가 밝힌 다섯 가지 약속은 내란 극복과 민주주의 회복, 경제 민생 회복, 국민의 생명 안전 보호, 평화롭고 안전한 한반도 구축, 공존과 협력의 공동체 실현 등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통합 의지도 전면에 내세웠다. 그는 큰 통치자가 아니라 국민을 크게 통합시키는 대통령의 책임을 결코 잊지 않겠다며 어우러져 함께 살아가며 공평하게 기회를 누리는 억강부약의 대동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자라고 했다. 이 대통령은 우리가 겪는 이 잠시 어려움은 위대한 역량 가진 이 국민들이 힘을 합쳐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지금부터는 새로운 출발을 합시다. 잠시 다투었을지라도 우리를 지지하지 않은 그분들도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입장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다른 색깔의 옷을 잠시 입었을지라도 이제 우리는 모두 위대한 대한민국의 위대한 똑같은 대한 국민들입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라고 전했다.